단어추론 탐정은 단어를 유목화하여 단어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는 언어적 추론 능력과 공통된 특성을 가진 단어를 하나의 개념으로 범주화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도구입니다. 단어추론 탐정의 구성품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상위 개념 목록 카드 한 장입니다. 해당 카드는 게임 방법 1번에 사용할 수 있어요. 다음은 하위 개념 카드입니다. 명사 100장, 형용사 20장, 동사 17장, 접속사 부사 20장으로 총 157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다음은 특수카드 6장입니다. 해당 카드는 게임 방법 2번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3장 더 뽑기, 진행 방향 바꾸기, 다음 차례 한 번 쉬기, 카드 교환하기 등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사용 설명서 한 부입니다. 구성품과 게임 방법에 대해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해당 영상은 게임 활동 4번을 기준으로 촬영되었습니다. 명사, 동사, 형용사 하위 개념 카드를 골고루 섞은 후 모든 플레이어가 7장씩 나누어 가져가 주세요. 이때 앞면을 확인해서는 안 되며 자신의 앞에 카드 뒷면이 보이도록 더미를 만들어주세요. 접속사 부사 하위 개념 카드는 테이블 가운데에 5장을 펼쳐 놓아주세요. 남은 하위 개념 카드는 접속사 부사 카드와 따로 테이블 가운데 뒷면이 보이도록 더미를 만들어주세요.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자신의 앞에 있는 카드 더미 맨 윗장을 열어 더미 앞에 내려놓아 주세요. 이후 내려놓은 카드의 단어와 테이블 위에 있던 접속사 부사를 활용하여 문장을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접속사 부사는 하나 이상 활용해야 합니다. 올바른 문장을 말했을 경우 사용한 단어 개수에 맞게 점수를 획득합니다. 예를 들어 두 개의 단어를 사용했다면 2점을 획득하게 되는 겁니다. 점수는 빈 종이에 기록해주세요. 올바른 문장을 말하지 못했을 경우 점수를 획득하지 못합니다. 테이블 위에 접속사 부사 카드 5장은 더미 중간에 넣고 새로운 카드 5장을 펼칩니다. 이후 다음 순서 플레이어의 차례로 넘어갑니다. 모든 플레이어의 카드 더미가 소진되면 게임을 종료하고 점수를 가장 많이 획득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